우리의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천지와 만물을 이루시고 지금까지 변함없는 규칙 속에 하나님의 사랑 나타내심을 감사합니다. 매일매일의 생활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누릴 수 없는 귀한 축복임을 고백하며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나아옵니다. 말씀 앞에 늘 다짐해 보아도 자꾸 넘어지는 죄인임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이 시간 예배 드리는 우리의 몸과 마음이 그저 겨우 버텨내는 예배가 아니라 놀라운 사랑에 감사하며 날마다 베풀어 주시는 은혜에 감격하며 오늘도 말씀으로 채워질 소망 가운데 기뻐하며 드리는 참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은 영원하지 않으며 그래서 언제든지 주님 부르실 그날에 부끄러움 없이 주님 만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대학 청년부 젊은이들이 그들의 젊음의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의 뜻을 따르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평안교회를 이 땅에 세우시고 지금껏 지키시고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많은 교회들이 무너져가고 많은 그리스도인이라 칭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가리우는 안타깝고 슬픈 이때에 우리 교회와 사랑하는 평안교회 성도들, 또 더 나아가서 모든 주의 교회와 성도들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주 앞에와 세상 앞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께로 돌아오는 귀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직도 우리의 일상은 정상으로 돌아가지를 못합니다. 어쩌면 예전의 생활로 돌아가지 못하고 새로운 일상이 우리가 살아가야 할 모습일 수도 있는 이때에 우리에게 지혜와 용기와 힘을 주셔서 두려워하지 않고 주 안에서 잘 감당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랜 병상에서 또 원치 않는 사고와 일들로 힘들어하는 모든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끝까지 주를 붙드는 힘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사랑하는 목사님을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참된 진리의 말씀을 갈망하는 모든 이들의 영혼을 적시는 생명의 말씀이 되어지도록 은혜 내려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